자, 반갑습니다, 형님들. 삼식이삼촌입니다. 오늘도 우리 형님들 치킨값 벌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영상 녹화 중인 줄 알았는데 녹화가 안 돼가지고 40만원 출발했는데 한번 때려 벌써 한번 들어왔습니다. 그래갖고 한 번만 더 때리고 이제 들어오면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Alright, it's 4 players. This is a big even number.
저는 항상 게임할 때 너무 욕심도 안 부리고 길게 안 봅니다.
Well, congratulations to the winners.
그냥 2연승, 뭐 3연승 하면 무조건 스탑합니다.
Even number for final. Betting time. Thank you for joining.
무조건. 보자. 1, 2, 3, 4 빼고 1, 2, 3만 가보겠습니다. 4 안 나오면 됩니다. 4. 4만 안 나오면 됩니다. 자, 항상 영상 보시던 형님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 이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고정 댓글 있습니다. 거기 보시면은 저희 카톡방 링크가 있거든요.
And bets are closed.
그 카톡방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삼식이삼촌하고 불러주시면은 저희가 항상 선착순 세 분한테 매일매일 치킨 한 마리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Right, it is 2, which is a small even.
자, 깔끔하게 2가 나왔네요. 2.
Again, even number.
오늘도 깔끔하게 2연승으로 마무리합니다.
Congratulations to the winner. Even number for the third time in a row.
제가 40장 출발해가지고 몇 장이 29장 먹었네요.
And bets are Don't forget about the advice.
29장 오늘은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댓글에 치킨 이벤트 이제 좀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Ready?
감사합니다.